배드민턴 생각보다 칼로리 소모가 큰 전신 운동이죠. 하루 삼십 분만 쳐도 러닝머신보다 효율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 많은 세 가지 배드민턴 라켓을 비교해봅니다. 가격은 가볍지만 성능은 진짜 탄탄한 모델들이에요. 먼저 ALP BBQ 삼 점 영 T 팔백 팔 U 라켓입니다. 오십이 지대의 초경량 탄소 섬유 프레임으로 스윙이 정말 빠릅니다. 초보자나 학생에게 딱 맞고 삼십이 파운드의 텐션으로 손목 부담 없이 속공 플레이가 가능하죠. 다음은 가와사키 G 삼십 하이 텐션 라켓입니다. 최대 삼십오 파운드까지 버티는 전문용 흑연 프레임으로 강력한 스매시와 고탄성 반발력을 자랑합니다. 진짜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한다면 이 모델이 체력 단련에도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빅터 NCS 카본 사운드 프로입니다. 특유의 팡 소리가 손맛을 자극하고 탄성이 좋아 드라이브나 클리어 시 볼이 더 멀리 날아갑니다. 팔 근력 향상과 반응 속도 훈련용으로도 완벽하죠. 결국 어떤 라켓이든 꾸준히 운동하면 전신 근육 강화, 순발력, 체지방 감소 효과는 확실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을 원하면 ALP, 파워를 원하면 가와사키, 감각과 밸런스를 중시한다면 빅터 엔씨에스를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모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건강 챙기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건강백과사전이었습니다.